안녕하세요. 제 친구 때문에 머리가 아파서 이렇게 사연 보내봅니다. 제 친구는 생긴 건 동글동글하고 순하게 생겼는데 은근히 여우 같은 행동을 많이 하는 친구예요. 그런 행동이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그래도 같은 무리라서 멀어지긴 좀 어렵습니다. 근데 이 친구가 점점 싫어지고 있어요. 맨 처음엔 그 친구랑 저랑 스타일이나 취향이 완전히 달라서 야, 김항자 좀 잘생기지 않았냐? 하면 전혀 아닌데? 라고 비아냥거리던 애가 어느 순간부터 야, 김항자 존잘이다 라면서 말을 바꾸는 거예요. 오잉? 또 한 번은 제가 친구한테 내 최애 진짜 잘생기지 않음? 이라고 물었는데 하, 걔가 뭐가 잘생김? 야, 얘보다는 차라리 김항자가 더 잘생겼겠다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친구들이랑 최애 이야기를 하면서 친해지니까 아, 진짜 얘는 얼굴 장인인 듯 하면서 좋아하는 척을 하는 거예요. 그 친구가 제 최애를 비하한 것 때문에 속상했었는데 이렇게 태세전환까지 하니까 더 화나는 거 있죠. 게다가 며칠 전에 제 폰케이스 보고 아, 구식이네. 어우, 촌스럽다 하던 애가 며칠 후에 보니까 그 폰케이스를 끼고 온 거예요. 그러고는 내가 먼저 샀는데 내가 말 안 했나? 라고 하더라고요. 요즘은 푸드핏까지 따라하고 뭐만 하면 비아냥거리던 애가 저를 따라하니까 너무 열받아요. 이번에 제 베프가 새로 친해진 애들이 있는데 이 친구 버리고 새로운 친구들이랑 사귀어야 하는 걸까요? 아, 근데 원래 친했던 무리들이랑 멀어지고 싶지도 않고 정말 고민이 됩니다.